자기가 어떤 형태로든지 범죄를 저지르고 살아야 되는데 모든 것이 차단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떤 대상을 이제 찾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대상에게 범죄 시도를 하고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어?
<laughs>
편지 받은 사람 저희가요?
모두가 지금 혹하고 속아 넘어가고 호기심을 가졌다면 이 사람한테 지금 말려 들어가기 시작했어요.
아니, 그를 지금 소재로 프로그램 자체가 만들어진 것 자체가 그는 성공을 한 거라고 지금 보고 계신.
자기가 주인공이 된 거네. 아.
그러니까 성공이라는 표현보다는요, 좀 더 본질을 접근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그자를 읽어낸다는 것을 그자는 모르고 당하고 있는 거죠. 자기가 대상을 설정해서 지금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. 나는 굉장히 어떤 힘을 가지고 지금 방송을 쥐락펴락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왜 그것을 우리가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본인은 모른다는 것이 그가 가진 어리석음이다.
착각하고. 아, 근데 이걸 알고 나니까 이 방송이 되게 의미가 있네요. 그것 때문에 묻혔던 걸 어떻게 보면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이런 범행을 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걸 시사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.
결국은 어, 되풀이 되지 않도록 이 범죄의 실체를 우리가 접근하면서 예방할 수 있는 눈을 키우는 것, 이것이 이제 좀 목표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
그 피해자를 아꼈던 유가족들은 이미 세상에 없는 피해자를 그리워하면서 하루하루 고통 속에 살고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삶이라는 거가 아, 그냥 뭐 아침에 해가 뜨고 물리적인 활동을 하다가 밤이 와서 다시 잠을 잔다. 이게 하루고 이런 하루하루를 사는 거가 그냥 뭐 삶이지라고 생각하면 결국에 저 가해자 성낙준은 우리와 똑같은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거거든요. 이 사회는 당연히 그를 사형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은 아직도 존재하고, 근데 그의 마지막은 우리와 평등하게 끝난다라는 거를 용서 못하는 거.
음.
왜 그는 우리에게 편지를 보냈을까? 또 다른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까? 그는 죄에 대한 형벌을 받고 있는 그 시간인데 그 시간이 이제 정말로 다 됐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걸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들었습니다.
이십팔 년 전 그 일을 후회하십니까?
이제 누구 눈치 볼 일도 없고 죄지음에 대한 벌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하는 나의 생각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버린 영혼을 다시 살려볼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